실물이 훨씬 예쁘다는 말 일단 많이 들어. 근데 이 말이 처음엔 기분 좋다, 점점 기분 나빠지는 말이야. 화면에 안 예쁘다는 거야. 언니, 나이 들수록 체리 좀 씹어둘래요?
어머, 이 고급진 느낌. 은평구 가가지고 제가 다이소 가서 이거 비슷한 거 하나 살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해가지고 체리 넣어놓을게요.
언니 갈 때 컵 줄게.
한남동 사람은 이게 100% 좋아.
<laughs> 언니 어디 동 살아?
아우.
언니 버티고기 아니야?
아우, 은평구. 내 사랑 은평구. 그래요. 오늘 그래서 정환이 메이크업 하는 루틴 보여주겠다고?
응. 응. 내가 혼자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고도 사실 뭐 미팅 다니는 이유가 뭐냐면 화면에서 갖고 있는 차도녀 이미지가 너무 세서 사람들이 실제로 나를 보잖아. 그러면 실물이 훨씬 예쁘다는 말이 많이 들어. 근데 이 말이 처음 기분 좋다, 점점 기분 나빠지는 말이야. 화면에 안 예쁘다는 거야 결국. 근데 내가 아무리 소문을 계속 들어도 은평구에 사는 어떤 <laughs> 어흥으로 대충 하는 제일 잘한대. 그래서 궁금해서 이렇게 전문가 앞에서 내가 하는 루틴을 보여주고 뭐 문제가 많다 그러면 얼굴 그냥 갈아엎을게요.
아우.
저는 어떻게 부족한 거죠? 왜 그런 느낌이 안 나올까요? <laughs> 많이 줄까? <laughs> 어려운 질문이야? 아니, 그 무슨 얘기인지 알지? 근데 나는 그래서 우리 옛날에 막 커피 프레스 할 때 라인을 진짜 최대한 많이 올렸어요. 그리고 사실 그냥 동그란 이 눈이 착해 보여서 사람들이 나를 약간 호구로 보는 것 같은 거예요. <laughs> HG로, 나를 HG로 보는 게 눈매 때문인가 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그냥 내 있는 대로 받아들이자 해서 이제 만든 제 기본 메이크업. 뭐 바쁘다, 뭐 매니저 밑에 기다리고 있으면 5분에 끝낼 수 있고, 내가 오늘 조금 그래도 기분 좋아하면 10분간을 채울 수 있어요. 몇 분짜리 끊어드릴까요?
10분짜리로 가자. 기대돼.
자, 저는 베이스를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바를수록 피부가 좋아진다는 그 유명한 GLE, 제가 광고 모델이에요. 이렇게 대충 해가지고 머리 내려서 다 가려주고요. 눈썹 먼저 그냥 약간 먼저 이렇게 빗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섀도우 저희 하나만 씁니다. 이렇게 펴줘요. 끝에 라인 정도만 제가 주는데 이것도 깎는 게 잊어버려가지고 뭉툭한 걸로 좀 살려볼게요.
좋아요.
굉장히 뭉툭해요.
그러게요.
1년째 안 깎아서. 근데 이걸 라인을 어떻게 살려볼게?
왜 또 찾아? 왜 또?
카메라 앞에 있으면 약간 손이 왜 떨려요? 다 했어. 립은 안쪽 끝에 이렇게 바르고 이렇게 바른 다음에 끝이야. 요즘에 그런 얘기들을 자꾸 해요. 인스타에 올렸을 때 제가 굉장히 내추럴한 사진, 전 어플을 되게 싫어, 안 써요 잘. 근데 이제는 자꾸 아프냐고 저한테 사람들이 문안 인사를 해서 이 정도는 좀 해주고 다녀야겠다 <laughs> 입술에. 자, 요렇게 해서 지금 기본 저의 그 데일리 메이크업을 공개해드렸어요. 우리 은평구 홍이모님한테 보여드렸는데 많이 부끄럽지만 언니 손길 앞으로 더 이제 기다리는 마음으로 깠어요. 난 이렇다. 내 카드를 보여드린 거예요.
그리고 내가 너무 놀란 거는 화장을 잘한다는 거는 잘하지는 않아요. 보니까 잘하진 않는데 화장법이 굉장히 세련된 화장법을 써서 너무 역시 채정안이네요. 이런 사람 없다. 아이고 이런 배우 없다. 아이고, 역시.
우리 언니 자주 보고요. 네, 다음 주에 스케줄도 하나 잡아놨는데 조금 내려서 저 좀 어떻게.
아 뜨거. 지금 미팅을 하시네. 이거 오늘 시안에 대해서. 최장금이야, 최장금. 아우.
보여요?
최장금.
자두 지금 따왔어요. 애들아 이리 와봐. 하나씩 볼까? 기절하고 니네.
아니 근데 어디서 이렇게 실한 포도를.
어우 무거워. 아니 우리 이웃사촌이 아프신데 <laughs> 가을이 많이 놀았다고 또.
그런데 이거나 뭔가 근데 이건 지금 뭐 이런 건 너무 외국이고 이런 아이브로우는 이런 식으로 브로우만 살려볼 거예요. 원체 아이브로우가 잘생겨서 딱 그것만 살려도 너무 예쁠 것 같아. 목까지 발랐어?
그래서 지금 선블록까지 바르고 여기만 저기 재생크림 좀 발라놓은 상태야. 채정안 씨가 오늘 홍이모 만난다고 꼭두새벽부터 마사지 팩하고.
아? 그랬어? 아이고.
나는 항상 그게 고민이었어. 내 민낯의 매력을 갖고 있는 피부를 살리면서 또 이렇게 시즌별로 나오는 트렌드도 같이 먹으면서 이 룩도 소화하려면 이번 생은 늦었구나 <laughs> 라고 생각할 때쯤 언니가 나타난 거야.
아니야. 또 너무 띄우지 마. 나 이러고서 또 메이크업 다 맞춘 다음에 언니 집에 가서 당분간 쉬세요.
언니 내가 얘기했지 저번에 그 뭐야 메이크업 하면 할수록 예뻐지는 거 있다고.
그거 바르자 그러면은. 정환이 좋아하는 거니까.
근데 언니 내가 진짜 저거 하고 아침에 하고 나가잖아. 그럼 사람들이 물어본다?
피부 왜 이렇게 좋아 보이냐고?
어.
오늘은 아이브로우만 우리가 강조하기로 했으니까 정환이 아이브로우를 그대로 살리고 그냥 브로우 마스카라만 할게. 아이브로우 섀도우도 쓰지 않을게. 그러면은 너무 나 메이크업 했어요 그 느낌이 나거든.
하지만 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죠. 재료를 아낀다.
아이씨, 재료를 아껴야 돼.
아니야. 아니 자신감이지. 야, 나 아이브로우 하나를 끝냈잖아.
당연하지.
빠져든다. 나 언니 이쪽만 그리고 가면 안 돼? <laughs> 너무 좋아. 이쪽 각도 지금 너무 좋아.
그냥 그런 느낌이면 어떨까 싶은데.
처음이야.
되죠.
아, 혼성그룹 있잖아. 근데 여자, 남자 노래하자. 알지, 알지? 원하는 건 나뿐이야.
<laughs> 그 다음에 이쪽은
이러면서 봄디기 디기 디기 봄디기 봄. <laughs> 해주세요, 선생님.
더 연기 더 걷어낼까 말까 생각 중이야.
제롬이었어? 제롬이었다.
여기 한번 해요. 브라운 체크.
제롬이는 어떤 메이크업이 어울려요? 근데 선생님 원래?
아, 제롬이 메이크업 좀 해야겠다. 제가 이거 좀 찍어야지 우리.
여잔데 사람 자꾸 아들이냐고 물어봐요.
빨간 거 살짝 여기 저기 조금 우리가 할머니면 또 귀여운 할머니여야 되니까.
우리 할머니도 이거 발랐는데.
제롬이 오늘 약속 잡아야겠다. 엄마랑. 응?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입술은 제롬 씨는 샤넬만 바르신대요. 샤넬 립스틱 좀 주세요.
아, 얘는 원래 블랙만 바르는데 괜찮아요.
예. 아, 그래요?
내가 다 있어 이제. 예.
알겠습니다.
이제 외출 준비해, 제롬아. 아, 너무 아니 근데 진짜 언니 뭐지? 베이스 자체가 되게 자연스러운데 나 너무 좋아하는 베이스가 됐어. 아, 그리고 이렇게 지금 카메라 보고 거울 보잖아?
정안이 할 것도 없다.
어머, 정안이 동생이 왔네. 정금이니 너는? <laughs>
이제 의상 입고 이제 준비하자.
네.
정안이 너무 고생했다. 세상에.
아니 내가 뭘 고생해. 언니가 고생했지.
정말 고생했다.
나 입만 털었지. 뷰티풀. 옷만 후딱 갈아입고 다시 올게요. See you soon, baby. 오늘의 의상을 체인지 해봤어요. 자, 여러분 그동안 보니까 화장이 지울수록 예뻐지는 거냐며 생얼이 더 예쁘다며 그렇다고 제가 항상 민낯으로 지루하게 재미없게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처럼 조금 새로운 시도를 해보면서 다양한 모습으로 또 스타일도 공유하고 많이 알려드릴게요. 네, 오늘 스타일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제가 지금 스케줄 마침 있네. 채소 여러분 소중한 하루 잘 보내시고요. 안녕! 아, <laughs> 목 아파. 꽉, 아니, 꽉 잡아요.
예! 어머, 얘 줘봐야.
떨어진대, 떨어진대. 나 저 글씨가 안 보여가지고 우리 언니 죽는 줄 알았어. 우리 언니.